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2절로 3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2절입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금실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남편이 아내를 구박하기 시작하고 욕하기 시작하고 늦게 들어오기 시작하고 술 먹고 들어오기 시작하고 어느 때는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면서 아주 속을 썩이는 그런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아내는 나무에 못을 박기 시작합니다. 남편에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속이 많이 상하면 큰 못으로 나무에다 그냥 크게 쾅쾅 소리를 내면서 소위 말해서 때려 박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보니까 한 나무에 큰 못, 작은 못이 많이 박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나무냐라고 물으니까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잘못했을 때마다 내 마음에 속상할 때마다 나무에 못을 박았는데 이제는 너무나도 많이 박혀 있어서 더 이상 박을 곳이 없다고. 그냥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던 이 남편이 그날 밤에 아내가 잠든 사이에 못이 박힌 나무를 붙들고 우는 거예요. 나무를 붙들고 한없이 웁니다. 그리고 그가 변화되어졌습니다. 아내를 극진히 사랑하고 아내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이것을 한 아내가 남편에게 하나씩 하나씩 박혀있던 그 나무로 가지고 데리고 가서 이제 그만해도 된다고, 여기에 박혀있던 모든 못들을 당신이 고마울 때마다 내가 하나씩 뽑았는데 지금은 다 뽑혀 하나도 없으니까 이제 괜찮다고 고맙다고. 그러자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멀었소. 못은 뽑혀졌지만 못자국이 남아있지 않소. 아내는 이렇게 말하는 남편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손과 발에는 녹슨 대못으로 박혔던 그 흔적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흔적이라. 오늘 말씀은 가상칠언의 이제 첫 번째 말씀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한 주간 7일 동안 가상칠언 하나하나를 통해서 기독교의 본질이 뭐냐, 예수 믿는 핵심 가치가 뭐냐, 단순히 내가 좀 인격적으로 살고 도덕적으로 살고 소위 말해서 성자처럼 사람들로부터 내가 칭찬도 좀 받고 이렇게 살기 위해서 내가 예수 믿는 거냐라고 하는 그런 수도적 생각보다 혹은 철학적 생각보다는 그렇지 못해도 도대체 기독교의 핵심이 뭐냐, 즉 복음의 본질이 뭐냐 하는 것들을 예수님께서 이제 일주일의 삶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금요일 정도 되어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모두는 거의 진실합니다. 그래서 억울한 누명을 썼을 때에 무엇으로 증명하고 싶어요? 죽음으로 증명하고 싶어요. 일주일 남은 예수님의 생애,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 속에서 기도의 형식으로 외쳤던 가상칠언이 이게 예수님의 진실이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다. 오늘 첫 번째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거 암송하자. 두 번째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딥소, 내가 목마르다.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하는 이 가상칠언의 이 내용 속에는 성경의 핵심적 요소들이, 복음적인 요소들이 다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종려주일, 즉 일주일의 고난주간에 그 한 말씀 한 말씀을 다시 우리의 심비에 새기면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고, 더 나아가 아는 것에서 사는 것이 중요하다. 앎과 삶.
내가 믿는 신앙의 고백과 함께 실천하는 이 사이에 혹시 고민과 갈등은 있어도 고수의 신앙이 무엇일까? 그래서 신학은 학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지식적으로 듣고 배우고 학위를 따기 위해서 배우고 연구한 것이 아니라 그대로 살기 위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따라가는 실천적 삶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게 해주실 때에 고난주간 우리 이렇게 한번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살아보자. 첫 번째 말씀은 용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뭐예요? 용서라. 복음은 용서라. 지금도 기억나는 오래전에 서울의 어느 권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병원에 갔는데 시한부적인 인생을 받은 거예요. 2, 3개월 정도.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정기검사를 통해서 일찍 발견될 수도 있지만은 뭐 3, 40년 전에 제가 서울에 있을 때니까 그때는 뭐 이런 줄은 알았어요. 통증이 없는 것이 암의 특징이라고 하니까 이제 말기 때에 통증이 돼서 나서 병원에 가보게 되어지니까 뭐 2, 3개월. 요즘은 거의 맞습니다. 근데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잖아요. 그래도 권사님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내가 죽기 전에 나로 인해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누구일까? 그들에게 내가 용서를 빌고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A4 용지에 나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 들고 속상했던 사람이 누구인가를 써보니까 90명이 되더라고요. 90명. 근데 여러분, 서울은 바로 이웃집처럼 가는 게 아니잖아요. 버스 한번 타고 가게 되어지면 1시간, 2시간 가는 것이 이게 서울의 거리예요. 그래서 거기에 1, 2, 3, 4, 5번 순전을 쭉 하고 매일 조그마한 선물 하나를 들고 집을 찾아가는 겁니다. 만나기도 하고 못 만나기도 하고, 못 만난 사람은 다음에 또 찾아가기로 하고, 가서 내가 이제 이런 형편이니 그동안 나 때문에 속상하고 가슴 아픈 것 있으면 용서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여러분, 이제 나 얼마 살지 못하는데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할 때에 나 용서 못해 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더군다나 권사님이시고 기도하시는 분이신데 같이 우푸둥 하고 우는 거예요. 권사님 그렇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때는 정말로 속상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권사님 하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하는데 한나절씩 하는 거예요. 한나절씩. 반복적으로 90명의 명단을 놓고 하나씩 하나씩 지워가면서 50명, 60명 정도 가는 동안에 2, 3개월이 걸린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병원에 마지막에 가게 되어지니까 암이 다 사라진 거예요. 암이 다 사라진 거예요. 사라진 거예요.
용서의 축복 중에 하나가 바로 치유의 축복이 있어요. 야고보서 5장 16절 18절. 치유의 축복. 용서의 축복 중에 하나가 관계의 회복의 축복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 용서의 축복 중에 하나가 나도 용서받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니까 용서하라, 나도 너희를 용서하리라 하는 그런 약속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마가복음에 나오는 그런 말씀들인데, 오늘 예수님 우리를 뭐 해주십니다? 용서해 주신다. 아버지요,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래서 복음 중에 제1복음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사랑에 대한 구체적 증거가 뭐냐 하게 될 때에 이게 용서입니다. 성경에 용서에 대한 대표적인 비유가 돌탕이에요. 탕자에 대한 비유예요. 아버지께서 돌아오는 아들을 맞이하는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뭐예요? 죄인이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신앙이 시작되어지고 구원이 시작되어지는데 이 죄는 반드시 값을 치러야 된다. 근데 죄값은, 죄 삯은 사망이니까 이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누군가 죽음이라고 하는 대가를 치르게 되어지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대속 혹은 속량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값을 치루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섯 번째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경제적 용어예요. 돈을 주고 내가 물건을 사듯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십자가에서 값을 치르고 나를 사신, 양자 삼아주신, 용서해 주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정의라고 하는 것을 가상칠언의 내용을 통해서 정의하게 되어지면 그리스도인은 죄 용서받은 사람, 죄 용서받은 사람, 즉 용서받은 사람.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이 용서를 신학적 용어로 설명하게 되어지면 구원이고요, 영생이고요, 이신칭의 의롭다함이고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더 나아가 천국을 보장받고 사는 사람이고요. 성경의 핵심적인 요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하게 될 때에, 자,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 속에 마지막에 외침, 기도의 형식으로 마지막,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이 세상에 오신 주님의 목적이니까 우리 뭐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용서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오늘 봉독한 좌우편에 있는 강도, 같이 사형을 받게 되어지는 강도들 앞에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저들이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당신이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신도 구원하고 우리도 한번 구원하고 한번 해봐라. 두 행악자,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왕으로서의 행렬의 좌우에 이렇게도 해석이 되어지는데, 자, 34절의 말씀입니다. 암송 구절이고 기도의 제목, 이것이 복음의 1차적 가상칠언의 핵심적 복음이라고 하게 되어진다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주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그렇잖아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용서해요. 그래서 이런 특새를 통해서 영성이다, 믿음이 부흥되어졌다, 성령 충만하다 하게 될 때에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것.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나도 예수님처럼. 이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께 속한 자. 주님이 뭐 하셨어요? 용서하셨다면, 내가 주님의 이러한 용서로 용서받았다면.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의 특징 중에 하나는, 성경은 과거의 형식으로 쓰여져 있어도 항상 진행형이다, 현재형이다. 그래서 자기를 지금 로마 병정들이 때리고 이렇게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에 못 박는 이 로마 병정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주님의 이런 기도, 그런 선언은 면류관을 쓰실 때 아버지 고통 속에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손과 발에 녹슨 대못으로 못을 박는 로마 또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창으로 허리를 찌르는 저들을 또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용서가 지금도 계속 진행형, 계속 진행형. 그러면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용서받은 우리가 오늘 내용을 통해서 우리 한번 세 가지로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첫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이 용서할 수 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새로운 관계가 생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는 육체적인 DNA에 의해서 형제, 부모, 팔촌, 사촌이 생기지만 예수 믿고 나면 누구든지 보혈로 맺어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친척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렇다고 교회 안에서 언니, 오빠, 형, 동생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직분으로 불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형, 언니, 오빠, 동생 하게 되어지면 오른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정으로 살게 되어져요. 정으로.
나랑 가까우니까 그 편에 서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나랑 가까우니까 뭐 고향이 같고 뭐 학벌이 같고 이래서가 아니라 오른편에 서는 거예요. 오른편. 그게 누구 편에 선다? 예수 편에 서는 거예요. 교회 편에 서는 것이지 언니 오빠 동생이라고 부르게 되어지면 그 편에 서는 거예요. 그냥 좋은 감정에 끌리게 되어지는 어떤 부분들인데 혹시 그런 마음이 있어도 속으로 하고 부를 때는 뭐하자? 집사님, 장로님 이렇게 부르자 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5절인가지 양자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어지는 이런 사람들만 뭐 할 수 있다? 용서할 수 있다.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아버지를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친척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대속의 사건은 죄 용서의 사건이다. 그럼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다 예수 믿어야 되는 이유가, 복음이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용서받은 자니까 용서해야 되는 것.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오늘 이러한 내용 속에 먼저 그렇게 한번 고백하고 싶어요. 좋게 긍정적으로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열정이 있어서, 열정 좀 잘해보고 싶어서, 교회가 교회 되어줘야 되고, 또 성도들도 어떻게 보면 훈련, 꼭 모이는 공식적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훈련보다도 그냥 일상적인 삶 속에서 비공식적인 대화와 관계와 소통과 사귐 속에서도 여러분 훈련이에요. 여러분 요즘과 같은 시대는 밥 한 끼 먹기 위해서 우리 밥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누구를 만나고 누가 밥 한 끼를 제가 먹는다면 이 사람이 신앙생활 잘 했으면 좋겠다. 조금 유식한 표현으로 말하게 되어지면 공감지수. 목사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느냐. 장로, 권사, 안수, 집사 정도, 구역장 정도, 교구장 정도 되어지면 수련회를 간다든지 혹은 뭐 여행 갈 수가 없어가지고 함께 여행 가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좋은 교회 하나 세우자. 우리 믿음 한번 그렇게 한번 서로 좋은 동역자가 되자 하는 그런 것들인데, 열정 때문에 그냥 사적인 측면에서 했던 그런 말 한마디들이 상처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이제는 조심스러운 거예요. 가까이 만나는 것도 조심스럽고, 아버지, 우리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우리 어디까지 같이 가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영원한 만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러면 뭐 할 수 있다? 용서받았으니 나도 용서하는 것, 이게 당연한 것이다. 이게 복음이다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실천, 서로 용서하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십자가의 상에서 실제적으로 실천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누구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를 선언하시고 용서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자, 또 왜 우리가 용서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인간의 무지다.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몰라서. 그러나 모른다고 하는 것을 정당화할 수 없는 것은 시편 13편 1절, 14편 1절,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고린도전서 2장이지요. 만약에 저들이, 로마 병정들을 가리키는 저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저들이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이라. 로마 병정들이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알지 못하니까. 무지예요, 무지. 철학은요, 너 자신을 알라. 모르니까 너 자신을 알라 하는 철학이 아니겠습니까? 아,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들, 신약 시대에는 이방인의 사도였던 바울, 그는 요즘으로 말하면 금수저입니다. 스펙으로 말하면, 요즘 한국적 표현으로 말하면 스카이 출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의 대단한 학벌이 있었던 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다시 말하면 바울은 스펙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스토리를 자랑한 거예요. 스토리는 뭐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사실입니다. 왜 교회 조롱하는 거예요? 왜 원망하는 거예요? 왜 불신하는 거예요? 무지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무지인데, 무지라고 하는 이 죄의 결론은 뭐라고 해요? 죄 삯은 사망이다. 사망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분리, 나눈다, 떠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지라고 하는 이 죄가 관계를 단절시키는 거예요. 떠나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역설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용서를 받았다면 우리도 용서하는 것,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두 번째로는 몰라서 그런 건데, 몰라서 그런 건데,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한 가지 더는 오늘 이 내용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무슨 형식이에요? 이게 기도의 형식이에요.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능력으로 용서하려면 밤에 잠 못 잡니다. 몸부림칩니다. 왜? 괘씸해서.
그러니까 주기도문, 만약에 기도가 안 된다면 주기도문 붙들고 기도해라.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오늘 복음의 제 첫 번째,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잖아요. 마태복음 5장 산상보훈의 44절이에요. 핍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이게 복음의 역설이에요. 여러분, 유대교적 아니 봉건주의적 동양사고는 원수는 갚아야 됩니다. 할아버지의 원수를 아버지가 갚고 아버지의 원수를 자손이, 손자가 갚아야 되는 것이 이게 봉건주의적 이게 동양사고예요. 그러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그런 핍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그럼 몇 번씩이나 용서하면 되겠어요? 70번씩 7번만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율법적으로 그 정도만 해도 대단한 것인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용서를 가르치시고 친히 용서를 실천하시고 본을 보이신 것. 여러분, 교회에 주신 권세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16장 18절 이하에 보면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게 뭐냐면 용서의 권세예요. 교회는. 교회는 뭐예요? 용서예요. 용서. 기도할 때 아, 내가 용서받았고 용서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도 있게 되어지고, 말씀드렸지요. 자, 이 기록은 지금도 계속되어지는 용서의 진행형이다. 용서는 지금도 계속 진행되어지고 십자가의 고독 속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던 그 기도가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진행되어지고, 우리의 마지막 순간 내가 만약에 일주일의 삶만 살게 되어진다면 무슨 유언을 남길 수 있을까? 보편적으로는 사랑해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제 고난주간의 첫 종려주일로 시작이 되어지는 우리 특새 14일차, 우리 죄로부터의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 자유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것 한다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자유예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 자유, 기도하게 되어지는 것이 자유예요. 특히 오늘 말씀처럼 용서하는 것도 자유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옛날부터 때린 사람보다도 맞은 사람이 발포고 잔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자, 오늘 이런 간단한 내용인 것 같지만 중요한 복음의 핵심 가치가 용서라고 하게 된다면 마음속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혹시 부부의 관계가 있다면 무조건 가서 내가 뭐 하라고요? 잘못했다고. 교회 안에서도 모르고 그렇게 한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면서 표정 보면서도 제가 마음속에 부담도 느끼는 것이 있어요. 아, 뭔가가. 그래서 스스로도 위로해. 모두가 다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 목사님 얼마 남았느냐라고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지만 목사님이 이제 은퇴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테니까. 그래도 우리 뭐하고 삽시다? 용서하고 삽시다. 왜? 이 기독교이니까. 정말로 예수 믿느냐 하는 거예요. 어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를 믿느냐 하는 거예요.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내가 용서받았으니 너희도 이렇게 행하려 내가 본을 보였노라. 용서. 이번 사순절 특새를 시작하면서 고난주간의 첫 번째 가상철의 말씀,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심비에 새겨지는 암송이 되어지고 기도의 제목이 되어지고, 용서했다고 해서 후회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죽을 때 껄껄껄 한다잖아요. 그때 좀 용서할 걸, 그때 좀 참을 걸, 그때 좀 베풀 걸. 그래서 옛날에는 저도 그런 기억이 나요. 만장 장례를 치게 행상이 나가게 돼 만장을 가게 될 때 껄껄 써 있다고 하는 것. 절대로 후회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앞에서 아, 잘했다라고 칭찬되어지는 이 용서의 복음, 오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